중요하지.
아, 안 먹어.
오징어 먹고 싶은데.
세 개 정도는 볶음밥에 서비스. 태워줄까?
아니. 가. 중요하지.
아, 안 먹을래 했는데. 조금 맛만 봐야지.
잘 먹어. 나도 찍어줘. 지금 찍고 있어.
하루 사이를 장난 아니에요.
오씨, 오씨.
저는 이거 한 번만 떼주면 안 돼? Thanks. 이거 제방 엄청 많네.
수영 선수 같아. 수영 선수 헤엄치는 것 같아. 평영.
이러면 물에 바로 가라앉는 거 아니야?
이 아저씨야 나오야 붙어 이자야.
오징어 먹고 싶은데.
있는지 몰라. 아이.
향이 있네요. 깊어 깊어. 맛있다.
야, 그냥 먹어. 이놈의 사장한테 얘기하면 계속 좋은 줄 알아. <laughs> 뭘 자꾸 찍어, 이씨. 남기고 우리가 김치 달라면 성질을 내요.
근데 추억에 어, 살짝.
추억의 음식이지. 내 포인트도 적립했어.
어, 그러니까 거기 포인트가 있더라.
뭐 딱히 회원 가입하는 건 없고.
아, 맛있겠다. 아이씨, 뭐야.
같은 메뉴. 다른 거 고를까 하다가
다른 거 먹어본 적 없음.
아, 있어. 있잖아.
뭐? 난 다른
초반 아, 나는 있잖아. 나는. 근데 항상 실패했어가지고.
마케팅하지 말라는 내용입니다. 약국과 다이소의 제품은 성분이나 함량이 서로 다른데도 약국이 폭리를 취했다는 오해를 일으키도록 홍보했다는 겁니다.
얘가 왜 점점 뒤로 가는 거 같냐?
그러자 일양약품은 바로 다음 날 다이소 콩을 통째로 맛있게 구웠다.
앞으로 가는 거 아니야?
사이사이 건강간식 소이소이.
잘하는데?
나 잘못하고 있는 건가?
아니, 잘하고 있네.
허벅지가 아픈데? 어, 여기 시간이 안 가냐?
견뎌 견뎌. 이제 1분.
이거 힘들다, 오빠. 아, 한 번 노니까 허벅지 터질 것 같아. 오빠도 지금 다리 바로 이렇게 생겼나? 누구 알타리 먹자, 알타리.
음.
응, 줘? 몸이 약간 내가 딱 좋아하는. 오호호. 야, 이쪽으로 올릴까? 치즈 구출됐죠? 여기. 어, 찍게. 뭐 먹을 거야?
코로나 먹자.
하나하나 먹을까?
퐁당 코로네 크림 코로나.
예쁘게 나온다, 영상. 어, 여기 앞에.
진짜 분위기 좋은 카페, 그치? 음. 먹어봐.
다 흘렸어.
음. 이거 어렸을 때 그냥 진짜
너무 여기만 나오는 거 아니야? 어떤 구도를 해야 되나?
떨어져 있다.
오학동역. <laughs> 저기 오가 있네. 어.
아, 이쪽으로 들어가야 돼. 아, 여기서 하나 하고 싶은데.
예, 지금 이거 하나잖아. 근데 이게 가로샷이라서 두 장으로 두 페이지로 들어갈 수 있어.
두 페이지를, 근데 그러면 그렇게까지 넣고 싶진 않은데? 한 장에, 그지?
사진 셀렉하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. 결국 초과금 17만 6천 원 발생했어.
근데 초과금이 안 나올 수가 없어.
아니 어떻게 근데
우리 네 컵밖에 추가 안 했는데 그 마트인가 뭔가 마트가 33,000원씩 그것만 해도 66,000원이야.
어, 어. 아, 그 마트가 컸네. 어, 어. 아니, 저희 네 페이지 추가했는데 17만 6천 원 나왔어요.
17만.
예, 액자도 기본으로 추가 비용 발생 안 되게 했는데 다 돈입니다.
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 사진 우리가 원본 비용 다 돈 내고 샀는데 왜 수정을 못하게. 할까 말까. 오, 선생님 주제. 몇 그램이야 이거? 250, 380. 그럼 이게 오빠 불기 전에 빨리 먹어. 이게 나중에는 없어지더라고, 그지?